가자. 아, 어떤 새끼냐고 도대체, 이씨. <laughs> 아, 이건 좀 그런데. 그냥 이런 식으로 이거 움직일 수도 있지 않냐? 새 머가리를 이렇게 만들어 봤습니다. 그 새 머가리 옆모습을 만들어 봤기 때문에 제가 방금 새 머가리를 만들었거든요. 이 새 머가리를 이렇게 새 머가리를 이렇게 붙일 수가 있어요. 정말 굉장한 시스템이에요.
이제 막 태어난 카트라이더 드리프트에 대해서 부족한 것들은 당연히 충족해서 나아갈 거고 채워져 나갈 거지만, 그 전에 너무 기존 원작과 그리고 카트라이더 드리프트가 아닌 러쉬플러스랑 비교를 하시면 서로 성격이 다른 게임이라는 거에 대해서는 고려가 안 되어 있기 때문에 어려운 부분들이 분명히 생길 거고, 드리프트에서는 세 가지 약속을 드린다라고 했고, 형평성 약속, 투명하게 정보를 공개해 드릴 거라고 약속을 드렸었고, pay to win을 안 하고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.
채팅. 안녕하세요. 미스틱의 동호형입니다. 재윤이 형 수염 존멋 칩니다.
그리고 드리프트는 어쨌든 이후에 컨텐츠 모드 역시도 같이 계속 늘어날 당연히
재윤이 형 최단 섭 좀 갑시다. 그냥 힘드실 텐데 카트 원이나 살려줘요. 제가 여태까지 방향키로 이제 적응을 해가지고 지금 방향키는 제가 지금 첫판이에요. 방향키는 첫판이기 때문에 아직 적응이 조금 덜 되어 있습니다. 지름길은 사치예요, 사치. 와, 미친!
이 새끼들 말을 못하니까 아주 이지랄하고 앉아있네. 야, 밀탱크 앉아는 개새끼야. <laughs> 야, 밀탱크는 이제 웃긴 새끼네.
봉쇄죠?
3등 미사일 띄웠어요.
안돼! 안돼!
어? 아, 천 좀 늦었다.
많이 늦어서 좀 늦은 게 아니라. 아, 졌어.
아니, 아!
해진을 일단 가져갈게요.
예, 저 해지 버렸어요, 저는.
자, 모래바람 조심하고요.
아비.
자, 1000!
어?
저 사람 내 말 어떻게 알아들었지?
먹을 거 띄웠어요. 먹을 거 띄웠음.
잠깐만. 야, 저 사람 중국인인데 어떻게 알아들었지?
다리에 막히나? 걸리나?
야! 뭐야?
뭐예요? 사막 달리자.
아니, 이 사람들은 저기요!
뭐야? 임빠.
중빠지 어떻게 인빠야 이게?
아, 중이었어요? 죄송.
아, 존나 빡치네.
몰랐지.
너 싫어? 아, 별로야? 알았어, 알았어. 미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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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. 아빠가 미안해. 떼치! 떼치!
형님, 저 미스틱 길어인데 오랜만에 개인 같이. 니가 누군데? 아, 원규야? 야, 저렇게 하면 내가 어떻게 알아보냐? 아, 얘네들 왜. 아, 8등 뭐하냐? 여러분들, 일단은 저는 지금 굉장히 급해요. 똥을 싸고 와야 될 것 같아요. 기다려주세요.
아, 안내 말씀드립니다. 지금 이 방장이 똥을 싸고 있어서 현재 자리를 비우고 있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.